안녕하십니까? 새생명신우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요일이 밝았고요. 또 이정도 목사입니다. <laughs> 예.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어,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사실 제가 조회수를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 것 같진 않지만 몇몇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따라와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어, 지난주까지 요한복음 예, 한 주에 저희가 열 몇 장 정도씩 계속 읽어온 것 같아요. 요한복음까지 읽으셨으리라 굳게 믿고 <laughs> 이번 주에 사도행전, 이번 주 다음 주 두 주 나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첫 번째 시간 들어가기 전에 먼저 복습을 좀 해볼 거예요. 어, 사도행전을 쓴 사람이 누가복음을 쓴 사람과 동일 인물이다 말씀드렸었어요. 기억나시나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을 근원부터 살핀 내가 데오빌로 각하께 글을 쓴다. 기억나시죠? 데오빌로. 사도행전 일 장도 마찬가지로 데오빌로께 쓰는 글이에요. 데오빌로에게 쓰는 글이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오죠. 내가 먼저 쓴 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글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승천하실 때까지. 아, 이게 누가복음이겠구나. 그러면 누가복음을 먼저 보냈고 그 후에 다시 사도행전을 보낸 것이다. 그러니까 이 글을 쓴 사람의 그 누가복음의 특징이 사도행전에서도 거의 그대로 드러난다 볼 수 있겠죠. 누가복음의 특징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었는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누가 특수자료들, 누가복음에만 있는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이제 살펴본 거죠. <laughs> 예, 어, 요렇게 됐었습니다. 첫 번째, 온 세상을 향하는 복음이다. 누가복음에는 유독 뭐 만민에게, 이방에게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온다 말씀드렸었고요. 또 성령과 기도가 강조된다. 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 기도하시는 장면이 뭐 마태복음에 네 번, 마가복음에 세 번밖에 안 나오지만 누가복음에는 열 몇 번이 나오고 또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게 굉장히 강조되죠. 등장인물들마다 성령 충만하다는 표현이 계속 반복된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그리고 소외된 자들, 가난한 이들을 위한 복음이다 말씀드렸었어요. 이 중에서 저희가 이제, 어, 삼 번 같은 경우에 사실 사도행전에서는 많이 강조되진 않아요. 상대적으로. 누가복음에서는 제일 많이 강조됐었는데 사도행전에서는 상대적으로 강조점이 일, 이 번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 번이 완전 없는 건 아니에요. 누가복음에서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의 첫 번째 사역이 뭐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예, 기억하시면 정말 우등생인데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시는 장면이 공생의 첫 번째 사역으로 등장해요.
그때 예수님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인용하시면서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희년을 선포하러 왔다. 여호와의 기쁨의 해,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그게 이제 선포됐는데, 그럼 예수님께서 희년을 선포하셨으면 희년이 진짜 이루어졌을까요? 희년이라는 것은 오십 년에 한 번씩 오는 해인데 이 희년을 통해서 어, 땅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땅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갔습니까? 사실 약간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희년이 안 이루어진 건가? 우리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잖아요. 희년의 핵심은 뭐냐면요. 사실 뭐 땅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이 구약에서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말하는 희년의 핵심은 그 땅의 가난한 이들이 항상 끊이지 않겠지만 너희가 이런 이런 제도들을 통해서 땅에 가난한 이들이 없게 될 것이다. 궁핍한 이들이 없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자, 볼게요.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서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요. 각 사람의 재산을 자기들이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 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 아랫부분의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시작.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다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미로라. 자, 보세요. 희년이 원래 구약에서는 국가 단위로 선포돼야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누가복음에서 그런 국가 단위의 희년은 없어요. 대신에 뭐가 있냐면 똑같은 말씀. 그 중에 가난한 사람, 핍절한 사람이 없어요. 희년의 정신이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됐냐면 밭과 집 있는 자가 팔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무슨 원시 공산사회처럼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회가 아니고요. 이 영어로 보시면 여러분이 밭과 집 있는 자가 아니에요. 밭들과 집들이 있는 자가 파는 거예요. 여러분 집이 왜 집들일까요? 다주택자들이 <laughs> 있었던 거죠. 예. 다주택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원래 구약의 원칙에는요, 율법의 원칙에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것만 내 땅이고 내 집이에요. 집이나 땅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사고 팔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다 말씀드렸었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희년이 되면 원주인에게 돌아가는 거죠. 근데 사실 구약 수천 년이 지나오면서 이미 원주인이 누구인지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사고 파는 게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거죠. 심지어 이 사 장 삼십오 절 뒤엔 누가 나오냐면 구브로 출신의 레위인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레위인들은 원래는 땅을 소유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땅이 많았어요. 이런 사람들이, 땅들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살 것까지 다 판 게 아니라 자기가 살 것 남겨두고 나머지를 팔고 그걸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었다. 이게 교회가 바로 희년의 공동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희년이라는 것이 더 이상 국가적인 차원에서 아니면 온 사회 전체의 차원에서 이루어질 수는 없어요. 그것은 애초에 어, 주님 다시 오실 날에나 이루어질 이상향이죠. 그러나 교회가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희년의 정신이 이루어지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도행전에서 보여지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자, 어, 요 세 가지 강조점 중에서 요 부분이 그런데 덜 강조되는 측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이 예루살렘 교회까지는 이 부분이 그래도 좀 강조가 되는데 뒷부분에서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어떤 행동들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왜 그럴까 좀 생각을 해보면, 물론 이건 그냥 추측입니다만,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하고 사도행전 일 장하고 차이를 느끼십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띄워놨는데 어, 누가복음 일 장은요 존댓말로 번역을 해놨어요. <laughs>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은 반말이죠. <laughs> 물론 데오빌로 각하께 이러는데 사도행전 일 장에선 나도 이런 줄 알아서 기록하였노라 이렇게 반말로 하고 있는데, 물론 이거는 번역의 차이입니다만 저는 이 번역의 뉘앙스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원래 뭐 존댓말 반말은 우리만 있는 거지만 여기서 사실 중요한 단어 하나가 빠졌어요. 데오빌로 각하, 크라티스테라는 단어가 사람을 부를 때 쓰는 호칭이다 말씀드렸었죠. 높은 사람, 고위공직자들을 부를 때 쓰는 호칭 크라티스테가 빠져 있어요, 사도행전에는. 그래서 각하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데오빌로라고 하니까 여기서 반말로 번역을 하신 거죠. 번역하신 분들이. 무슨 말이냐면 우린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데오빌로하고 누가가 원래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누가복음을 보내는 시점에서. 근데 누가가 거기 쓰면서 데오빌로를 거의 저격하듯이 부자들은 마치 다 망할 것처럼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구제하라고 했어요. 가난한 이들을 도우라고. 누가복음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강조됐었어요. 그럼 데오빌로가 이걸 보면서, 누가복음을 보면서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막 화가 나서 아, 얘 뭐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러면서 막 찢어버렸을 수도 있고, 우리는 알 수 없죠, 사실. 상상만 해보는 건데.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에 보니까 각하가 빠져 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교회에 어, 사장님이 오셨어요. 어느 회사 사장님이 교회에 오셨어요. 혹은 뭐 대통령이 교회에 왔어요. 우리 교회에. 그러면 처음에는 어, 사장님 이렇게 <laughs> 부를 거예요. 이분한테. 그 이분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세속적인 지위를 인정을 해주는 게 이제 인지상정이죠. 그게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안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삐질 테니까요. <laughs> 어, 전 사실 그걸 진짜로 경험했던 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용산에 있는 그 국방부에서 근무했는데 국군중앙교회라는 교회가 있거든요. 거기에 있을 때 그 국군중앙교회에 누가 오셨냐면 그때 국방부 장관이 크리스천이었어요. 김장수 장관님이라고 집사셨는데, 근데 그 교회 안에서 아무도 그분을 김장수 집사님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다 장관님이라고 불렀어요. <laughs> 사회에서의 지위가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인정을 해줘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의 말하자면 그 신앙의 수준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안 그러면 삐질 것 같은, <laughs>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데오빌로 각하라고 불렀었는데 이제는 이 데오빌로가 <laughs> 예, 회개하고 <laughs> 뭐 회개까지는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아 이제는 정신 차리고 좀 더 성숙해져서 그래서 이제 자신의 사회적인 어떤 그런 지위 같은 것들이 중요하지 않음을 뭔가 인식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크라티스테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데오빌로요 이렇게 부르는 거죠. 어 그렇게 볼 때 아 이제 데오빌로한테 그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건 충분히 강조가 된 시점, 충분히 이 사람도 그 일을 하고 있는 시점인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앞에 보여줬듯이 교회라는 것이 바로 그런 공동체다라는 걸 보여주는 정도로 넘어가는 거죠. 교회가 희년의 공동체고 교회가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어떤 일을 해왔다. 이게 이제 예루살렘 교회까지는 많이 강조가 됩니다. 사실 이 뒤, 이 희년의 공동체 이야기 외에도 뒤에 보면은 뭐 그것 때문에 어, 집사들을 선출하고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니까요. 자, 어쨌든 삼 번보다는 일, 이 번이 많이 강조돼요. 이번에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온 세상을 향해서 교회가 확장되어 간다는 거예요. 온 세상을 향해 교회가 확장되어 가는데 그 교회의 확장을 누가 하느냐? 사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사도행전이라는 제목은 후대에 붙인 거예요. 모든 성경의 제목은 다 후대에 붙인 겁니다. 성경은 원래 제목이 없는데 많은 분들이 사도행전이라는 사도들의 행한 이야기라는 이 제목은 그다지 좋은 제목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사도행전은 굉장히 성령께서 하셨다는 걸 강조하거든요. 사도들이 뭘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계획을 세워서 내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내가 이렇게 전도해야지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있는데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서 와서 데리고 가고 뭐 베드로나 고넬료나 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이 돼 있어요. 빌립 집사가 성령께서 보내셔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고 그 다음에 아소도에 갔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아소도에 나타났다라고 표현해요. 사도행전은. 여러분 읽어보시면 그렇습니다. 아소도에 나타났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실은 빌립이 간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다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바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격 자체가 계획적인 사람이라서 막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런데 뭐 성령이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러면서 루트를 조정하셔요. 하나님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다. 이게 강조되는 거죠. 성령을 통해서 교회가 온 세상을 향해서 뻗어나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게 사도행전이라는 겁니다. 자, 요, 요 말씀 기억나십니까? 누가복음에서 나왔던 거. 예수님의 승천설교가 사도행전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너희가 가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줘라 이랬다면 사도행전에서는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됐고, 대신에 명령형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이것이 명령형으로 되어 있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막 너희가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너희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강조되는 거죠. 자, 사도행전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 팔 절 제일 중요한 구절이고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실 텐데 한 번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일 장 팔 절이요. 괜히 유명한 게 아니라 사도행전 전체의 주제라고 봐요. 주제. 구조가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구조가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으로 사도행전 전체를 어, 구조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는 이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유대, 사마리아 이게 도들의 이름이거든요. 우리로 따지면 경기도, 강원도, 예루살렘은 도시고요. 그러니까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럼 이스라엘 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서울과 대한민국과 온 세계 이렇게 동심원을 그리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 이렇게 동심원을 그리는 거죠. 볼게요. 사도행전 일 장부터 칠 장까지가 예루살렘 교회 이야기고요. 그리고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온 유대와 사마리아, 이스라엘 지역에서 일어나는 교회 이야기예요. 그리고 십삼 장부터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파송해서 땅끝을 향해서 바울 전도팀, 이제 십삼 장부터는 바울 전도팀 이야기입니다. 자, 그 사이사이에 어떤 일이 있는가 자 보세요. 칠 장과 팔 장 사이 팔 장 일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박해가 있어서 예루살렘을 떠나가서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 바꿔 말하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복음이 퍼져나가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의도적으로 이게 같은 표현이 있다는 거 보이십니까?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팔 장 일 절이 있고요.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는 이 십삼 장부터 이제 땅끝으로 가잖아요.
십삼 장 일 절에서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삼 절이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이 출발을 하는데 바울이 전도하면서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무엇이냐면 땅 끝까지 가서 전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땅 끝까지. 자, 이 표현이 그대로 등장하잖아요. 예루살렘, 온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런 땅 끝까지 이런 표현이요. 여러분 막 많이 나오는 표현일 것 같지만요. 땅 끝까지 여러분이 성경 검색하는 어플 같은 거 검색해 보시면 딱 일 장 팔 절에 나오고 십삼 장 사십칠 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구조가 짜여 있는 거죠. 아, 팔 장부터가 온유대와 사마리아 지역, 그리고 십삼 장부터가 땅 끝까지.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 자, 이 일을 누가 이끌어가느냐를 보여주기 위한 일종의 장치가 뭐냐면요. 일종의 어 뭐랄까요? 이거는 빼박켄트, 빼도 박도 못한다. <laughs> 빼박켄트라고 하는데 빼도 박도 못하게 이거는 사람이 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칠 장과 팔 장 사이, 십이 장과 십삼 장 사이 복음이 단계를 거쳐갈 때마다, 동심원을 확장할 때마다 비슷한 사건이 일어나요. 무슨 사건이냐면 칠 장에서 스데반 집사가 죽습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일어나서 스데반의 순교 때문에 일어난 박해 때문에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고요. 정확히는 모두가 예루살렘을 떠나가지 않습니다. 사도 외에는 다 떠나는 거예요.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고 나머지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면서 동심원이 확장돼요. 자, 그러면 십이 장에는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십이 장과 십삼 장 사이 예루살 이스라엘 지역, 이스라엘 나라 안에 있었던 교회가 땅끝으로 확장되는 그 시점에 벌어지는 일이 야고보의 순교예요. 야고보, 사도 중에 첫 번째 순교자가 나오는 거죠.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순교합니다. 자, 보세요. 동심원이 확장될 때마다 순교 이야기를 넣은 이야, 의도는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복음이 순교자의 피를 통해, 순교를 통해 복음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실 요거보다 더 강조되는 게 뭐냐면 복음이 순교자의 피를 통해 확장된다는 말을 하고 싶었다면 사실은 새롭게 전도되는 지역에서의 순교를 이야기를 넣어야 자연스러웠을 거예요. 사실은 사도행전에 기록되지 않은 순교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게 새롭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지역에 가서 거기서 전도하다가 순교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스데반의 순교나 야고보의 순교는 둘 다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복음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만 있을 때 스데반이 죽는 바람에 그래서 그 박해를 피해서 사람들이 퍼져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복음이 확산돼요. 야고보의 순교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이 이스라엘 땅 안에만 있을 때 이게 뭐가 다르냐면요. 스데반이 죽을 때는 사실은 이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스데반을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만 피하면 되니까 나머지 이스라엘 지역으로 피하는 거죠. 그런데 야고보의 순교는 누가 한 거냐면 헤롯 왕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아, 이 기독교인들을 죽이면 내 인기가 높아지는구나라는 걸 알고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전체에서 기독교 박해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안에 있는 교회들은 활동하기가 어려워지고 이스라엘 밖으로 성도들이 나가게 되는 거죠. 물론 그전에도 나가 있었지만 이, 이 뭐랄까요? 십삼 장부터 본격적인 땅끝 사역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 이 구조는요, 뭘 말하고 싶은 걸로 보이냐면 복음의 확산이 사람의 계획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잖아요. 예루살렘 교회 전도가 다 끝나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야, 이제 우리가 주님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다 하셨으니까 이제 우리 예루살렘 교회 전도 다 했으니까 이제 온 유대와 사마리아 차례야 하면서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우리가 전도해야지 하면서 간 게 아니라 박해가 일어났고 그 박해 때문에 피해서 도망다니는데 가다 보니까 자기들이 막 전도하려고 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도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가지고 교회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니 이 사람들이 있는 곳마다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파되면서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 일을 누가 하신 겁니까? 성령님이 하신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이 사도행전을 읽으실 때 여러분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읽을 때는요, 절대로 어, 아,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이들을 보고 배워야겠구나, 이런 관점으로 읽으신다면 어, 여러분이 원저자의 의도를 <laughs> 놓치시는 거예요. 아, 바울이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지. 베드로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지. 아, 나도 이래야겠구나. 그 교훈을 받아야겠구나. 이것보다는 사도행전을 읽으시면서는 성령님이 얼마나 강한 추진력으로 교회를 움직여 가시는가. 그렇다면 지금 우리 교회도, 지금 우리의 교회들도 성령님이 지난 이천 년 역사를 통해서 여기까지 온 지구의 교회를 세우셨고, 그리고 지금도 그분이 일하시는구나. 그럼 우리도 이, 이곳에 있는 우리들의 교회도 희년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들을 통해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겠구나, 이런 기대감, 이것을 이제 심어주고 싶은 거죠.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어, 저희도 그런 관점을 가지고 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한 주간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